제주 지하수와 연안 생태계 변화의 연관성을 살펴보는 환경기획 세 번째입니다. 육상 오염물질이 섞인 하천 방류수나 해안 용천수가 바다로 유입돼도 빠른 시간에 바닷물과 희석돼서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라는 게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지하수가 제주 연안에 얼마나 체류하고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짚어봤습니다. 김동은 기자입니다.
해녀들이 소라를 캐고 있습니다. 애써 잡은 어린 소라를 인근 다른 연안으로 옮기기 위해서입니다. 더 이상 이 연안에선 소라를 키울 수 없게 돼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물이 알맹이가 없어. 알맹이가 완전 이거는 먹을 수도 없어.
이게 왜 이렇게 알맹이가 많이 사라지는 거예요?
오염되니까.
시설하우스와 도심지 확대 등 불투수층이 넓어지면서 땅으로 스며들지 못한 빗물이 흙탕물 상태로 하천을 통해 대량 유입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만 오면 토사와 함께 오염물질이 이 연안으로 그대로 유입되는 겁니다. 바다 속에 들어가 봤습니다. 육상에서 밀려온 모래들이 바위를 모두 뒤덮었습니다. 해조류가 사라진 바다, 규조류들만 가득합니다.
연안 해양 생태계나 또는 그 패류 등에 아주 여러 가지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연구에 대해서는 아직도 정확하게 조사된 바가 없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육상에서 유입된 오염물질은 연안에서 바닷물과 얼마나 희석될까 시뮬레이션을 해봤습니다. 제주 연안에선 밀물과 썰물, 흐름에 따라 오염물질이 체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일부 연안에서는 바람이 없을 때 20일이나 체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년간 연안에 부표를 띄워 이동 흐름을 분석한 결과 역시 시뮬레이션과 동일했습니다. 육상 오염물질뿐만 아니라 오염된 지하수가 지속적으로 유입되면 연안을 맴돌면서 오염을 가중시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육상오염물질의 부하량이 과다하게 증가했을 경우에는 이러한 흐름 내에 제주도 주위 연안 내에 갇혀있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연안의 환경오염이 가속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연안에서 맴도는 체류 시간이 길어질수록 해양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은 커지게 됩니다. 하지만 오염물질과 지하수가 바닷물과 쉽게 뒤섞일 것이라 생각해 전혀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이후 태우 해수욕장으로 유입되는 해저 지하수의 용존 무기질소는 하루 4만 몰로 신양 해수욕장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질소 성분에 번식하는 파래는 신양 해수욕장에 더 많이 발생합니다. 신양 해수욕장의 체류 시간이 더 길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물의 체류 시간이라는 개념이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더 가속화시킬 수 있는, 녹조를 더 가속화시킬 수 있는 요인은 결국은 이 만의 체류 시간이다.
제주 지하수가 연안에서 맴도는 체류 시간은 제주 연안 생태계가 파괴되는 비밀을 풀 수 있는 중요한 열쇠일 수 있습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